시간에 못해요. 그러면 시를 하시는데 못하시는 분. 오케이 그다 민규 형이랑, 네, 제가 포함, 저를 포함시키고, 네. 못하는 사람을 생각해 볼게요제 아, 포함 네. 한하시구나 아, 네. 등승하고 올가요하고 한거 같아요. 지 자, 이요 자, 과연 이민규언어의승전 <laughs> 누가 될것인지 <laughs> 아, <laughs> 아이, 민규가 형한테 이기겠어요. 민규, <laughs> 가 <laughs> <laughs> 원두가 살아 국가 주사야라 매도 무슨 이대로라 괜찮지 괜죠는 방송 방송 오케이 아자 누가 요 오늘 비님이 있네. 비가보겠습시다시작

이노랑한 번만 말해주면 안 돼요? 민규야. 이거 완퇴죠. 엄마한 이제 전화해야지. 민규 이대 춤충대좀 힘들지겠어요. 민혜리아 때문에 소용이 이상한자도 봐. 시고 아, 시작. 이노그노 가라. 이거 바로 뒤노나노맞 자, 이거 지훈 씨가 지명 그냥 바로. 팀에 많이하도록 그니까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잠깐. 이거 마무리가될것 같아요. 거의 다 자, <목소리도>

<정성> 아, 정한 씨가 자기 입으로 자기가 이제까지 2등이라 그랬습니다. 자기 말이야. 자이야 자기 말이이야 자기 말이야. 자이야 자기 야민규 말이야. 자기 말이기 자기 말이야. 말이야. 어요이말이